스페인 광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감독 모드 넓은 제로톱 메타에서는 윙백의 중요성이 꽤 높은 편입니다. 현재 감독 모드에서 적폐급의 성능을 내고 있는 독일 풀백들의 지표를 보면 거의 센터백에 준거나 센터백보다 뛰어난 수비력을 보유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거의 사백이십에서 사백오십까지의 수비력을 보여주는 독일 풀백들은 그 피지컬부터 남다릅니다. 백팔십 이상의 신장과 보통 체형의 선수들은 감독 모드에서 굉장한 성능이 나옵니다. 그렇다면 이러한 독일 선수들처럼 튼튼한 피지컬과 준수한 신장을 가진 스페인 풀백들은 누가 있을까요? 자, 이 선수들은 스페인에서 가장 튼튼한 피지컬과 체격 조건을 갖춘 풀백들입니다. 때문에 감독 모드에 매우 적합한 풀백입니다. 이렇게 일 티어 풀백을 알려드림에도 저에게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
차발님, 저는 왜 챔스를 못 찍죠? 차발님, 저는 성적이 너무 안 나와요.
혹시 풀백을 어떤 선수를 사용하고 계신지요?
왼쪽엔 가야를 쓰고 오른쪽에는 까르바할을 쓰고 있습니다.
혹시 선생님의 팀은 현역이십니까?
아니요, 현역 아닌데요.